예, 저희가 내일 예정되어 있는 어, 청와대 현장 청문회가 아, 무산될 거라는 그런 어, 상황으로 알려져 있, 있습니다. 청와대는 보안 업무 규정에 따라서 국가안보시설 가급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해서 이것을 근거로 해서 보안상의 이유로 현장 조사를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하고 있는 국회의원은 청와대를 볼 수가 없다고 하고, 그리고 대통령의 비선 실세들은 신분증도 확인하, 확인되지 않은 채 청와대를 들락날락거렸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청와대를 제대로 국가안보시설로서 경호하고 있는 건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러한 잘못된 논리로서 우리 국민을 대변해서 성실하게 국조를 통해 진실을 파헤치려는 우리 국조의 노력, 청와대가 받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예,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전 질의를 마치고 나서 이 청문회를 보고 있는 많은 분들로부터 또 이 에스엔에스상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 중에서, 예, 그분들 중에서, 어, 정말 우리 오늘 이대 총장님을 비롯한 이대 관계자분들을 호되게 좀 꾸짖어달라 라는 요청도 참 많았습니다. 어, 진실한 자, 답변을 듣고자 했는데 어느 누군가는 분명히 진실을 말해주기 바랬는데 그 답변이 나오지 않아서 너무, 너무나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최경희 총장님, 이대 동문들을 이화인이라고 다 부르죠, 이렇게.
네.
예. 저희 가족도 이화인입니다. 제가 왜 오늘 사실은 다른 질문이 많은데도 질문을 드리냐면, 그 어느 자리에서 정말 어떤 분이 이야기하면서 제가 앞서 예를 들었던 정말 어느 학생들이도 다 가고 싶어하는 이대를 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기를 주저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서 야, 이건 정말 아니다 싶었던 겁니다.
그동안 너무나 자랑스러웠던 학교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이대의 많은 동문들과 교직원들과 학생들은 그 자존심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 자부심을 지켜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싸우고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그 잘못된 국정농단의 휘말림으로 인해서 이화인 전체의 명예를 더럽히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전 질의를 통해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누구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진실을 말해주면 거기서부터 이화여대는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서로 미루기만 하고 아무도 책임지려 하지 않아요. 개인이 살궁리만 하는 거죠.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누군가 아니면 그 면접에 참여했던 면접관 누구로부터 양심선언을 진심으로 듣기를 희망합니다. 그런 희망을 갖고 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김경숙 증인,
네.
이천십사 년에 정유라가 수시 전형에서 합격할 때 바로 그게 바, 그때서부터 바뀐 어, 전형 방식에 의해서 승마 종목이 포함됐던 거죠? 그렇죠?
승마 종목이 하여튼 총, 예, 추가는 됐습니다.
그렇죠. 네, 내가 오전에 그런 취지로 질문을 드렸던 겁니다.
이천십삼 년입니다.
이천십사 년이요.
예.
아, 남궁곤 입학처장님,
네.
오늘 답변 중에는 이 면접하는 그 장소에 대해서는 딱 선을 긋고 계세요. 그죠? 전혀 어떤 면접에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았다는 그런 어, 발언을 계속 하셨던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 면접관들에게 영향을 미칠 만한 행동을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까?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라고요?
입학처장, 입학처장으로서 운영에 대한 총체적인 책임이 있기 때문에 예, 제가 그때 처음 처장을 맡아서 운영상에 약간 미숙한 점은 제가 충분히 예, 그 책임감을 느끼고 또 여러 수험생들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네. 운영상의 미숙한 점이라는 부분은 어떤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음, 그 면접 오리엔테이션에서 벌어진 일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네. 면접위원 오리엔테이션 하셨죠?
네, 했습니다.
면접위원 오리엔테이션에서 정유라를 유리하게 할 만한 그런 취지의 발언하신 거 있으시죠?
결과론적으로는 정유라 양한테 에, 유리하게 작동되는지 모르지만 제가 바래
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결과를 초래할 만한 발언을 하신 게 맞으시죠?
그 정유라 양 혼자만 이렇게 특정화 시켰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
어, 뒤에 교육부 오늘 이번 이대 감사하신 분 나와 계시죠? 예, 지금 남궁 처장님 증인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 반박하실 수 있으시죠?
네, 교육부, 교육부 감사 총괄 담당관 김태현입니다.
네, 말씀해 보시죠. 예.
이번에 감사 반장으로 다녀왔습니다.
네. 지금 남궁, 남궁 처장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 교육부 감사와 일치합니까? 틀립니까?
아, 본인은 그렇게 주장을 하시지만 면접위원 오 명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 면접위원들은 영향을 받았다고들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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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면접위원이 영향을 받을 만한 이야기를 분명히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럼 면접위원님들이 적어도 그러한 상관으로부터 아니면 입학처장으로부터 그저 어떤 언급도 듣지 못했는데 그거는 아무 말도 없는 상태에서 본인들이 영향을 받았다? 그러니까 지금 상, 지금 이 증, 증언대로라면 아무도 영향을 주려 하지 않았는데 또 무슨 우주의 기운이 작용돼 가지고 된 거라고 이렇게 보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처장이라는 것이 어, 교수님들이 돌아가면서 하는 보직이기 때문에 교수들 사이에서 무슨 상하관계가 형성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 다음에 입학처장의 본연의 업무가 이런 특기자 전형뿐만 아니라 모든 전형에 면접 오신 선생님들한테는 그 전형의 취지라든가 여러 가지 특이사항을 말씀드리게 돼 있었습니다.
아, 저기 남궁 처장님 증인, 남궁 증인이던 남궁 증인이 원하지 않았던 어, 바였지만 우리 김경숙 증인의 요청이 있었던 아니면 최경희 총장의 요청이 있었던 저는 분명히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의도가 잘못된 의도가 분명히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예, 그 와중에 제가 네네 네.
예? 그 부분에 대해 누군
의원님 제가 네, 의원님 여기 그 우리 국민들이 지켜보고 의원님이 지켜보신 신성한 자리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어떤 부당한 지시나 그다음에 어떤 청탁이나 이런 대가는 일체 없었습니다. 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